한 날을 온 칠 일 가운데 한 날을 온전히 구별해야 하고 그 날을 세상의 모든 일들을 멈춰놓고 하나님을 향해 드려야 되는 시간인데, 근데 그 시간을 세상 일을 멈춰놓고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교회 오는 목적이 아니라 친교를 위해서, 교양을 위해서 이, 이러한 목적으로, 이러한 이유로 교회를 온다고 하면 그 한 날이 너무나 아까운 시간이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한 날을 진짜 사회에서 멋진 사람을 만나고 경제 활동을 해서 더 많은 돈을 번다면 훨씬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말 교회 오는 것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날이라면 적어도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교양을 쌓기 위해서 습관적으로 교회 오는 것은 어, 너무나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창동교회 성도님들은 교회를 왜 오십니까? 이 질문을 꼭 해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교회를 왜 나오십니까? 분명 목적을 가지고 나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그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이르러 온 죽음이라는 것을 해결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주어지는 그 구원을 통해서 이 땅에서의 작은 구원을 경험하고 그 작은 구원들을 디딤돌 삼아서 그 구원을 너무나 기쁘고 감격해하여 영원한 구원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로 오고 있죠. 한 단어로 표현한다고 하면 우리가 교회로 오는 이유는 구원받기 위함입니다. 그 구원은 크게 두 가지 국면이 있죠. 이 땅에서의 구원이 있고 그리고 영원한 내세에서의 구원이 있습니다. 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구원을 누리기 위해서 교회로 오는 것이지 그 외에 어떠한 목적으로 교회로 온다고 하면 너무나 허비하고 너무나 아까운 시간, 어쩌면 낭비하는 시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당신은 왜 교회를 오십니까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구원을 얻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에 있어서 핵심적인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집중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여 가꾸고 성장시켜 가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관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한 단어로 표현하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를 나아가는 것은 구원을 누리기 위함인데 그 구원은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창동교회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좀 질문을 드려봅니다. 우리 창동교회 성도님들은 믿음 있는 교우님들이십니까? 아니면 믿음이 없는 교우님들이십니까? 믿음이 큰 성도님들이십니까? 믿음이 적은 성도님들이십니까? 세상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질문을 받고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질문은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 믿음이 없는 사람인가? 믿음이 큰 사람인가? 믿음이 적은 사람인가? 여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보아야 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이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굉장히 꾸짖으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가 믿음이 너무나 작기 때문에 염려하는 것이다. 너희가 믿음이 있었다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 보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여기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는 제자들을 꾸짖으시는 장면이 나와요. 이 말씀은 갈릴리 바다를 제자들이 건너다가 큰 풍랑을 만나서 거의 죽게 되었을 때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배 바닥에서 곤히 주무시는 예수님을 보고 깨워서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라고 울부짖을 때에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다를 잠잠게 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되돌아보시면서 꾸짖으시는 장면이에요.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너희가 믿음이 있었다면 결코 이와 같은 폭풍과 풍랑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믿음이 큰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장면들이 성경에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또 여기 볼까요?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 보지는 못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했어요. 이만한 믿음은 어마어마하게 큰 믿음을 내가 보았다라는 말씀이에요. 여기 보면 믿음이 큰 믿음이 나옵니다. 이 큰 믿음은 누가 소유하고 있었죠? 바로 자기의 종을 고치기 위해 예수님께 달려온 백부장의 이야기입니다. 백부장이 뭐라고요? 주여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집에 거하고 있는 종이 즉시 낫겠나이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너의 믿음이 어찌하여 이렇게 크냐고 그의 믿음을 크게 칭찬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자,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나와서 자기의 그 손가락 끝에 자기의 온 평생의 모든 에너지를 집중시켜서 예수님께 향하여 나아가 전심으로 예수님의 구원을 갈망했을 때에 예수께서 그녀의 그 전심으로 예수님께 나와 자기의 믿음을 집중시키는 모습을 보시고 내 믿음의 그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고 말씀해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창동교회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말씀하신 믿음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이 크다라고 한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말씀하신 믿음이 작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라고 하신 그 작은 믿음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크게 보면 두 종류가 있고요. 조금 더 구분을 해보자고 하면, 분류를 한다고 하면 네 종류의 그리스도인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크게로는요, 믿음이 있는 그리스도인이 있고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믿음이 없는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분화시키면요, 믿음이 큰 그리스도인이 있고 믿음이 적은 그리스도인이 있고 믿음이 없는 그리스도인이 있고 믿음이 있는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창동교회 성도님들은 어떤 부류의 그리스도인들이십니까? 믿음이 있는 그리스도인이십니까? 믿음이 없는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제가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목소리를 듣지 못해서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만 우리 창동교회 성도님들은 정말 믿음이 있는, 믿음이 큰 성도님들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번 그 사경회에서도 핵심적인 키워드가 믿음이거든요. 믿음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죠. 믿음에 따라서 우리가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믿음에 따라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도 있고 구원을 받지 못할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 가는 것도 이 믿음이라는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이 믿음이라는 것을 키워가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가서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우리는 질문을 해야 되고 답을 찾아가야 하는 것이죠. 믿음이란 무엇일까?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그런데 오늘날 이 믿음이 진짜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사단은 믿음 같지만 믿음이 아닌 짝퉁 믿음들을 우리 주변에다가 흩어놓고 있습니다. 믿음 같긴 한데 믿음은 아니에요. 근데 심지어 그리스도인들도 헷갈려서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먼저 믿음 같지만 믿음이지 않은 것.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원래 짝퉁은 어디에 붙어 있죠? 짝퉁은요? 진짜 진짜 가치 있는 것 옆에 짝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별로 가치 없는 것들 주변에는 짝퉁이라는 것이 있을 필요가 없죠. 정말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믿음 주변에 짝퉁 믿음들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믿음 같지만 짝퉁 믿음이 무엇인지를 먼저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 제가, 어, 네, 제가 좀 순서를 바꿔놨는데 이 긍정적 사고방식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긍정적 사고방식 또는 적극적 사고방식이죠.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것 중에 바로 이 적극적인 사고방식, 긍정적 사고방식을 믿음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힘들은, 힘든 시간을 지내고 있는 사람이 내 미래는 지금보다 더 나아질 거야 라고 말하고, 돈 없는 사람이 나는 언젠가 부자가 될 거야 라고 말을 하고, 출근하는 사람이 아침마다 난 할 수 있어, 난 멋진 사람이야 라고 자기에게 주문을 어, 넣으면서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 여러분 정말 그렇게 이루어질까요? 비록 지금은 내가 힘들지만, 내가 지금은 가난하지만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라고 계속 주문을 내고 아침 출근할 때마다 어, 자신에게 그런 화이팅을 외치고 에너지를 불어넣으면 정말로 그렇게 될까요?
내가 정말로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으면 정말 내 생각에 바란, 그 바라는 대로 간절히 그 생각을 품고 열망을 하면 정말 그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그래서 그것이 정말 이루어지면 그것이 믿음인 것일까요? 심지어 우리 이 기독교 안에도 긍정적 사고방식, 긍정적 생각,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고 그것이 믿음인 것처럼 인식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긍정적 사고방식이, 적극적인 사고방식이 우리 삶에 효과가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부정적인 사람이거나 소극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보다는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 어떠한 것, 일을 이루어내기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훨씬 더 성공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나 그것은 엄연히 믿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되고 우리 신앙에도 적극적인 사고방식, 긍정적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 신앙에서도 많은 도움을 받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아니라는 것이죠. 또 하나는 확률적 사고방식입니다. 믿음 같지만 믿음이 아닌 것이죠. 몇 년 전에 음, 제가 다니던 교회에 그 부기장이 있었습니다. 그 부기장이 제주도로 두 달 동안 체력 단련을 위해서 출장을 간다고 하면서 두 달 동안 교회 출석을 하지 못할 거라고 저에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때 제가 그 부기장을 하고 있던 집사님에게 아니 무슨 체력 단련을 위해서 두 달 동안 출장을 갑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목사님, 이 조종사들에게 있어서 체력은 곧 생명입니다. 저희가 체력이 온전하지 못하여 문제가 생긴다든지 정신적인 문제가 생겨서 생긴다면 무슨 일이 발생을 하겠습니까? 저희의 조종에 의해서 수백 명의 생명이 달려있기 때문에 저희는 철저하게 체력 단련을 받는데 그것이 두 달 동안 진행되어진다라는 것이었죠. 그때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음부터 비행기를 탈 때 한 가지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그 비행기를 조종하는 기장과 부기장을 한번 바라보는 것이죠. 그 창 안에 있는 기장과 부기장을 바라보는 것이죠. 혹시 오늘 기장님과 부기장님은 아침 식사를 잘하고 교회에 오셨을까? 아, 아침 식사를 잘하고 여기에 오셨을까? 혹시 부부싸움하고 오신 건 아닐까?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건 아닐까? 아, 이런 생각이 문득 들 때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 나는 비행기 조종사를 믿기 때문에 비행기를 탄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비행기 조종사를 믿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는 것은 아닙니다. 비행기 조종사가 비행을 잘못해서 추락시킨다든지 충돌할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그러한 사고가 거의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확률적인 것을 생각해서 비행기를 타는 것이지 조종사를 믿기 때문에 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확률적 사고방식을 믿음으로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버스를 타실 때에 버스 기사를 믿기 때문에 버스를 타시는 겁니까? 아니면 확률적으로 사고 날 가능성이 많지 않기 때문에 타는 것입니까? 우리가 버스 기사를 믿기 때문에 버스를 탄다기보다는 버스 기사가 사고를 낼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하면서 타는 것이죠. 확률적 사고 방식은 믿음 같게 보일 때가 있지만 믿음은 아니고요. 오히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확률적 사고방식을 하기 때문에 신앙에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느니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주, 내 주여 우리가 어찌 하리까 하니. 아람 군대가 뭔가를 계획을 하면 이스라엘이 알아차리는 것이죠. 그래서 아람 왕이 뭔가 첩자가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추적을 해보니 엘리사라는 사람에 의해서 그들의 모든 전술이 밝혀진다는 것을 알아, 알게 되죠. 그래서 아람 왕은 엘리사를 죽이기 위해서 도단에 군대를 급합니다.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아침에 일어나 문을 열어보니 아람 군대가 무장을 하고 집을 포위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그가 그 장면을 보고 절망하는 이야기죠. 아, 주여, 우리가 어찌하오리까? 이때 게하시가 아람 군대의 군사력과 그 수의 많음을 자기와 엘리사 두 사람과 비교하면 비교할수록 수학적인 계산이 빠르면 빠를수록 확률적 계산이 크면 클수록 게하시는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확률적 사고방식을 하게 되면 오히려 믿음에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는 믿음 같지만 믿음이지 않은 것 하나를 좀 더 좀 말씀을 제가 드리면 성경을 문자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만 무슨 의미인지 좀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성경을 문자 그대로 읽는 것이죠. 대답하여 이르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 이야기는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수로보니게 여인, 귀신 들려 죽게, 수로보니게 여인이 귀신 들려 죽게 된 딸을 고쳐 달라고 예수님께 나와서 간구하는 이야기죠. 이 말씀대로라면 이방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은 개예요. 개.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기분 나쁜 욕이요, 서양에서는 양이라는 동물을 붙일 때랍니다. 이 양 뭐뭐 하는 게 굉장히 큰 욕이라고 해요. 동양에서는 사람에게 개라는 단어를 붙이면 가장 모욕적인 욕이라는 것입니다. 개. 그죠? 여러분, 우리 뭐 너무나 익숙한 그런 그 욕들을 할 때 보면 이 개라는 단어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이스라엘은 동양 문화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개라는 단어를 붙여서 이야기하신 것은 굉장히 모욕적인 이야기. 이 여인을 굉장히 모욕되게 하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개라는 단어를 붙였으니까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문자 그대로 이 말씀을 믿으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 말을 믿어야 될까요? 믿지 말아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있잖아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이방 여인인 수로보니게 여인이 곧 개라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이 개, 개로 취급을 받은 여인이 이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야 됩니까? 아니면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까? 만약에 이 여인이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였다면 엄청난 믿음의 손실을 가져오는 것이었고 이 여인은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자기를 개로 취급하셨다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당시 이 여인이 행했던 믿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액면 그대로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놀라운 믿음을 발휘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었어요. 이 여인은 예수님의 그 개라는 단어 이면에 그 예수님의 그 눈동자에서 긍휼의 사랑의 동정의 그 시선을 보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서 멀어지지 아니하고 예수님에게 더 강하게 나왔던, 왔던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도 보면요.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뭐라고 하냐면 너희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불순종을 하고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께 돌아왔다가 세상으로 떠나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속상하셔서 나는 더 이상 너의 하나님이 되지 않을 것이고 너희는 더 이상 나의 백성이 아니다 라고 인간적인 그 섭섭함을 토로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 하나님이 안 되시겠대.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이제는 받아들이지 않으시겠대. 어쩔 수 없구나. 그러면 우리는 다른 신을 섬기기 위해서 또 새로운 신을 찾으러 나가자 라고 이야기했다면 엄청난 믿음의 손실을 가져왔겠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액면 그대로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이면에 하나님의 마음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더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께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일반적인 말씀은 말씀 그대로 받아들여야 드려야 하지만 때로는 그 말씀 철자 이면에 있는 깊은 의미를 아는 것이 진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제가 결론적으로 오늘 좀 드릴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믿음. 성경이 말하는 믿음 같지, 아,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아닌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긍정적 사고방식, 확률적 사고방식, 그리고 성경을 철자 그대로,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이런 것이 어, 믿음 같지만 믿음이 아닐 때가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진짜 믿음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십만 원을 빌려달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빌려주시겠습니까? 아마 여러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십만 원을 빌려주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왜 그러죠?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진짜 십만 원을 돌려줄지 돌려줄지 않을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십만 원을 빌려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아는 지인이 십만 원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아, 목사님, 교회에서는 절대로 금전 거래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저는 십만 원이 아니라 오십 원도 안 빌려줄 겁니다. 네, 맞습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는 금전 거래를 하는 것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서로에게 신앙적으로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를 드는 것인데요. 여러분, 만약에 아는 사람이 십만 원 빌려달라고 한다면 십만 원 빌려주기가 크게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사람을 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안다, 모른다가 이토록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믿음이란 것은 무엇이냐면요. 믿음은, 믿음은 목적이 아닙니다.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라고 해서 주여 믿음을 주시옵소서 라고 한다고 해서 믿음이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자, 일 분 미만으로 남았는데 다시 재접속을 좀 하면 어떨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